할렐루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서로서로 인사 한번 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아, 비대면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이 힘든 시기가 속히 종식되고 우리가 다 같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기쁘고 감사한 날, 행복한 날이 속히 하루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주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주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이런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하나님께서 이렇게 찢으신, 그래서 너무 아프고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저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어려서 참 귀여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아, 삼 년 동안 아, 웅변 대장이었습니다. 아, 물론 초등학교 때도 너무 어, 어, 사랑하시는 선생님들의 그 어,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습니다. 중학교 때는 더 많이 했고. 그런데 그게 제가 잘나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우연히 그렇게 된 줄 알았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니까, 선생님들이 도와주시니까 그렇게 된 줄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실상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교회는 왔다 갔다 했지만 정말 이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잘 나가는 줄 어, 정말 정말 깨닫지 못하고 진심으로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때 그만 하나님이 저를 찢어버리셨습니다. 폐에 구멍이 나서 피를 토하고 쓰러졌습니다. 그러면서 아, 스물여덟 살 때까지 오랜 기간 동안 저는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스물여덟 살 때 돼서야 정말 주님이 꼭 필요하다는 그런 것을 깨닫고 주님 손에 꽉 붙잡혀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저의 삶을 하나하나 바꾸어 가시면서 저를 새로운 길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 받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나 하나님의 은혜 받아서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입니다. 은혜를 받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는 것입니다. 이리 와서 감사하라고 찾으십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감사의 길로 인도하실까요? 하나님 주실 더 좋은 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주실 더 좋은 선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더 좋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머뭇거리지 말고 어서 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이리 오너라. 감사해라. 내가 너에게 좋은 것, 귀한 것, 복된 것, 가장 좋은 것으로 준비해 놓았다. 너에게 그걸 주려고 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오늘 다 같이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주님께 나아갑시다. 받은 은혜를 감사하면서 나아갑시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 버릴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버릴 것이 있어요. 빼버려야 될 것이 있어요. 마이너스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불신앙입니다. 불신앙, 불신앙, 불신앙이 염려하게 만듭니다. 불신앙이 걱정하게 만들어요. 불신앙이 두려움을 줍니다. 불신앙이 받은 은혜를 새카맣게 까먹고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불신앙이 욕심을 부리게 합니다. 불신앙은 사탄의 도구인 것입니다. 불신앙은 사탄이 들어쓰는 막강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불신앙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서라도 자기 뜻을 이루려고 합니다. 불신앙이야말로 우리에게서 없애버릴 목록 중 첫 번째입니다. 불신앙, 이거 없애야 됩니다. 불신앙만 없다면 우상 만들지 않습니다. 불신앙만 없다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열 사람의 문둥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부탁드렸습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고쳐달라고, 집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옛날처럼 살게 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열 사람은 어떻게 하였을까요? 집으로 갔습니다. 옛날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가다가 되돌아왔습니다. 세상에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려고 돌아온 것입니다. 집에는 인사드리고 가면 됩니다. 이제는 나았으니 옛날로 돌아가는 것 잠시만 늦추면 됩니다. 그 마음에 감사가 얼마나 그게 느껴졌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돌아왔습니다. 예수님께 돌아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감사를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까? 다른 아홉은, 다른 아홉 사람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찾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에 딱 한 사람만 돌아왔느냐고 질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받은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잊지 마시고 오래도록 오래도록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육신의 질병, 인간의 문제, 세상 문제, 큰 문제, 작은 문제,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건짐받는 거 귀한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건들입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고 그 사건들 때문에 말이죠. 그 일들 때문에 말이죠. 그 문제들 때문에 주님의 은혜를 받고 주님의 축복을 받고 주님의 응답을 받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주님과 함께 영생에 들어가서 영원토록 축복을 받는 그런 Turning point, turning point, 돌아가는 전환점, 아주 중요한 기회가 되는 것이 그런 문제들인 것입니다. 이 모든 문제들은 그렇게 디자인된 것들입니다. 그런데 아홉 사람은 육신만 나았습니다. 문제만 해결받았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이 믿음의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음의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더해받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열왕기상 십사 장 십육 절에 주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여로보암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하나님께 뽑힌 사람입니다. 수많은 사람 중에서 하나님 눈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왕으로 지명을 받았습니다. 너 왕해라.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런데 그는 기뻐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염려가 생겼어요. 이것이 마귀의 도구인 줄을 새까맣게 몰랐습니다. 여러분, 염려는 마귀의 도구입니다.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거기 왔다 갔다 하다가 만약에 마음이 변하면 나를 배반하여 나를 죽여버리고 남왕국 유다 왕에게로 돌아가면 어떻게 하나. 염려가.
걱정이, 근심이, 두려움이 샥 들어왔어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때문에 왕이 되었지만 조금도 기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책을 세웁니다. 우상을 만들어 세우고 여기서 제사를 드리라 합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예배를 드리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자가 돼버린 것입니다. 온 백성을 우상 숭배자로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그 백성들이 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 숭배자가 되어버리고 만 겁니다. 하나님께서 뽑아서 왕으로 만들어 주었더니 제일 먼저 한 일이 하나님 가슴에 대목을, 대못을 박았습니다. 이만한 대못을 땅땅 하나님 가슴에 박아버린 것입니다. 이게 할 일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원수마귀가 가져오는 염려, 근심, 걱정과 두려움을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더욱 차원 높은 은혜로 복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실 여로보암의 죄는 솔로몬에게서 출발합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성전을 지었습니다. 자기가 살아갈 왕궁도 지었습니다. 온 세상의 지혜의 왕으로 소문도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을 괴롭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놈의 문제는 언제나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문제는 언제나 있다. 문제는 언제나 있어요. 애굽입니다. 애굽. 바로 이웃나라 강대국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쳐들어와서 자기의 모든 좋은 것들을 빼앗아갈 것만 같습니다. 왕자를 뺏어가고 아내를 뺏어가고 자녀들을 뺏어가고 나라와 백성과 은금 보석들을 빼앗아간다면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대책을 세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책 세우지 마세요. 그냥 주님께 나아가세요. 감사하세요. 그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에 대하여 무한한 감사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멘, 아멘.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주님, 제가 걱정이 있습니다. 애굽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하나요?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하시겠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넌 내 것이다. 내 손에서 너를 빼앗아갈 자는 아무도 없다. 나는 만군의 여호와 네 하나님이다. 아멘. 그런데 솔로몬은 대책을 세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대책, 그 어떤 대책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의 그 대책이 무엇입니까? 애굽 왕의 사위가 되는 겁니다. 애굽 공주를 데려다가 같이 살면 서로서로 사이좋게 지낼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사람의 지혜, 사탄의 지배를 받는 인간의 지혜는 이렇게 허무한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 공주를 데려왔습니다. 그가 섬기는 우상도 데리고 왔습니다. 솔로몬이 애굽 공주를 따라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숭배합니다. 애굽 공주가 가지고 온 우상을 솔로몬이 숭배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그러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래도 듣지를 않습니다. 여기 너무나 안타까운 대목입니다. 결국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야 말았습니다. 찢, 찢으시는 거죠. 찢으시는 거. 그래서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이 나라를 찢어서 남왕국 유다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북왕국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이스라엘이 둘로 찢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우상 숭배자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자, 어찌 이럴 수가 있단 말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결정되자 솔로몬이 깨닫지요. 솔로몬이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죽기 전에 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전도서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헛되다고 말입니다. 일의 결국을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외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육 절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하나님 걱정하셨는데, 하나님 경고하여 주셨는데 솔로몬에게서 그대로 이 일이 이루어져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사탄의 도구인 염려, 근심, 걱정과 두려움의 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여기저기 엄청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주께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내놓고 보면, 살다 보면 감사는 잠깐이고 매일 만, 문제를 만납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응답을 주십니다. 매일 주님의 기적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문제 없는 세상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만나지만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기적을 보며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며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참으로 행복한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것이 행복한 성도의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아멘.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이십삼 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솔로몬을 찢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찢으셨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로 찢어졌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북왕국의 왕이 된 여로보암 아주 불쌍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가문도 다 찢어버렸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신앙 이걸 버리고 믿음으로 돌아오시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이 불신앙, 불신앙, 불신앙 이거 우리 삶에서 완전히 빼어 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십자가 앞에 우리의 불신앙 완전히 뽑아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따라합시다. 주님, 나의 불신앙을 뽑아서 주님께 바칩니다. 제가 지었던 모든 불신앙을 회개합니다. 저희 모든 불신앙을 다 송두리째 뽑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자, 잘하셨습니다. 이제는 이 뽑아낸 자리에, 없앤 자리에 더할 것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했으니까 거기 플러스 해야 되죠. 내어버린 빈자리는 채워야 합니다. 그냥 두면 또 다른 쓸데없는 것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나쁜 것이 들어옵니다. 사탄의 도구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그 자리에 좋은 것으로 채워야 합니다. 무엇이 좋은 것일까요? 무엇으로 채우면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무엇으로 채우면 최고일까요? 불신앙을 빼버린 그 자리에 믿음, 신앙, 믿음으로 가득히 채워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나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가장 좋은 것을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의 좋은 것을 주리라. 감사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불신앙을 빼버리고 거기다가 믿음을 넣어서 염려 근심 대신 감사를 갖다 놓게 되면 주님이 좋은 걸 계속해서 주시는데, 이걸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세 번째로는 이걸 몸에 배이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습관이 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반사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게 뜨거운 물에 손이 들어가면 얼른 딱 이렇게 떼잖아요. 불에, 불에 닿으면 얼른 떼지요. 응? 반사적인 것입니다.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배고프면 밥을 먹듯이, 목은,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듯이 은혜를 받으면 감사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우연히 이런 좋은 일이 생겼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내가 잘해서 이런 좋은 결과가 왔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물론 수고했죠. 참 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결코 좋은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노아시대 사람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집 짓고 뭐 시집가고 장가가고 얼마나 많이 열심히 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다 없애버렸어요. 홍해에 잠겨버린 애굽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열심히 병거를 타고 쫓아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는다면 결단코 좋은 일은 조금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사람들이 도와줘서 잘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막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보십시오. 젊은 관리들이 도와줍니다. 군대를 모으고 여로보암과 북왕국 이스라엘을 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스톱! 너 그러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일이니 각자 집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군인들이 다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 오직 하나님의 축복만이, 오직 하나님의 구원만이 우리가 바라고 원하고 구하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은 찾으십니다. 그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은 더 주실 것이 있습니다. 최고의 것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받고 감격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누구라고요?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이 은혜 주신 걸 잊어버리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 찾으시는 거예요. 찢기 전에, 찢기 전에 찾아서 그가 깨닫고 돌아와서 감사하면 그에게 은혜뿐만 아니라 더 좋은 것, 최고의 가장 좋은 것으로 안겨주시려고 주님이 찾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성도님들을 하나님 찾고 계신 거예요. 은혜를 주시고 감사하고 더 좋은 걸 받고 그렇게 영광을 돌리면서 그 주님과 함께 천국까지, 천국까지 싹 들어가서 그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며 아, 영생의 복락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는 한이 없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 귀한 것, 복된 것, 더 풍성한 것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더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돌이켜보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무엇인가 더 주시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였습니다. 염려, 근심, 걱정하며 두려움 속에 살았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감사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주님, 제가 그 사람입니다. 이제부터는 항상 감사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 항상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좋은 것, 귀한 것, 복된 것을 가득히 가득히 받았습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준비하고 계신 주님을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항상 감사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을 방해하는 악한 것들아 다 우리를 떠나가라. 주님의 보혈 뿌리고 바르고 덮노라. 예수피, 예수피, 예수피. 아멘. 할렐루야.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몸이 아픈 분, 마음이 아픈 분, 삶이 병든 분들 많이 싸우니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고 저를 고쳐 주옵소서. 몸을 고쳐주시고 마음을 고쳐주시고 삶을 고쳐 생활을 고쳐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적이 저들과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나와 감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 좋은 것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받으시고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셔서 하나님의 기적이 저들의 재물 속에 가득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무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